오랜만이다.
<laughs>
오늘 뭐 하러 갈 건데?
네, 주꾸미 한번 잡으러 가보겠습니다.
주꾸미.
네.
야, 포항 앞바다 주꾸미.
앞으로 이제 최대한 붙여드리면 뛰어가 타셔야 돼요.
신기하네. 주꾸미를 낚는다고? 이야. 아, 그래도 주꾸미가 요즘 조금씩 낚이는가 봐.
네. 포항의 주꾸미 생각보다 사이즈에 놀라실 겁니다. 나오면. 며칠 전에, 이틀 전에 북동풍이 아주 심하게 불어갖고 바다가 사실 뒤집힌 상황에서 어제 이제 지인분이 나가셨는데 어제는 한 마리도 안 나왔습니다. 안 나왔다 보니까 아무래도 오늘 좀 노력을 해봐야 되지 않겠어요.
야, 그래도 지금 여기는 아직까지 바람, 파도 이런 건 없네.
네, 오늘 또 점심 때쯤에 바람이 또 남동풍이 제법 강하게 불어서 조금 일찍 나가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또 바닷가 나오니까, 아, 비행기 또 속이 시원하다.
네, 네. <laughs> 그게 또 바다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아, 또 민물은 민물대로 또 매력이 있거든. 근데 또 바다 오랜만에 나오는 게 좋네.
네.
자, 시작합니까?
예, 이제,
던져갖고 살살 끓으라고.
네, 이제 최대한 채비를 바닥에서 한 세네 번 정도 통통 튀기시고, 네, 튀기시고, 이제 한 3, 4초 스테이를 주시고, 그리고 로드를 살짝 들어서 약간만 당겨서 이제 무게감 확인하시고, 무한 반복입니다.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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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오케이. 알았습니다. 왠지 오늘 분위기 좋은데?
여기는 현재 17.7m입니다. 네.
바닥이 진짜 깨끗한 것 같아.
네. 네, 맞습니다. 여기는 모래 지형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정치망 줄만 좀 조심하시면.
됐다. 물었다, 물었다. 이거는 확실하다. 내가 느낌이.
히트!
느낌 왔다, 느낌 왔다. 느낌 왔다.
야, 아이고.
아, 다와가 떨어졌다. 이야. <laughs> 아, 이거 올라와가 떨어지붙다. 아, 그래도 어쨌든 봤다. 이거 올라온 거 봤다. <laughs> 색상도 화려합니다. 왕눈이 하나 딱 달고 일단 해보겠습니다.
지금 어신님하고는 좀 다른 채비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느 채비에 먼저 반응을 할지를 몰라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몽사의 애자 16호에 그렇게 이제 수평에기를 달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어우.
으이씨, 요 정도면 크지 않는 씨알 같아요. 이거는 알이 없네요, 아직. 이게 포항 알주꾸미입니다.
히트. 아이고, 또 떨어지. 진짜 히트다. 진짜 히트다. 요거는 진짜 히트 맞다, 요거는. 진짜, 진짜 히트. 올라오다 또 떨어졌다. 이 왜 이렇지? 아니, 이거 다 올라와가 또 떨어졌어. 아이씨. 또 해보자. 아니, 아, 이상하네, 이거.
포항 같은 경우는 스피닝 장비로 캐스팅을 하시고 한 3번 정도 통통통 튀기신 뒤에 3, 4초 가량 스테이, 주꾸미가 올라탈 수 있는 스테이 시간 주시고 로드를 살짝 들면 이제 무게감이 이제 다르죠. 그때는 이제 후킹을 해주시면 되고, 그런 식으로 반복하셔가지고 배 밑에 집어를 시켜 놓고 베이트 장비를 하면 올 조과가 좋습니다.
근데 그거 따라오는가 봐, 여기까지.
네, 따라옵니다.
따라오면 도망 안 가고 밑에 있는가 봐.
네, 그렇죠. 그렇게 해서 이제 배 밑에 집어가 되는 거죠.
야, 그거 신기하네. <laughs> 일단은 그럼 배 밑으로 집어하는 게 관건이다.
네, 맞습니다.
야, 그럼 부지런히 던지가 끌고 오고 던지가 끌고 오고 해야 되네.
네, 맞습니다. 루어 자체가 부지런하지 않으면 잡을 수가 없습니다. 좀 더 낮은 수심층으로 한번 가볼까 싶어가지고요.
히트! 자리 옮기 가지고 한 마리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아이고, 조심스럽다, 이거. 내 몇 마리 터트리다 보니까, 어우, 씨알도 좋네. 이야.
포항 앞바다 주꾸미 어사출도 첫 주꾸미입니다. 어우, 야, 꽤 크다. 아, 요놈. 4번 만에 지금 한 마리나 꼴.
무지개인가?
무지개 맞네. 무지개가 <laughs> 좋네. 야.
이것저것 에기를 칼라별로 바꿔가면서 자꾸 해보시면 좋아요.
아, 오케이. 히트. 아, 좀 작은 것 같아. 온 거는 맞다. 또 터지는 거 아이가? 아이고, 잘다, 잘다. 그래도 이번에는 도망 못 갔네. <laughs> 또 빨리 해보겠습니다.
오,
어휴, 크다.
포항은 요 정도 요렇게 큰 씨알이 잘 나옵니다. 어이구야.
어이구, 실을 떨어질 뻔했다. 히트. 아, 요번에는 조금 아까보다는 조금 무겁다. 어휴, 어이구, 어이.
어이구, 사이즈 좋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괜찮은 사이즈가 올라왔습니다. 자, 지금 나오는 시점에 빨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멋지다. 그 서해 쭈꾸미하고 동해 쭈꾸미하고 뭐 틀린 점이 뭐 있는가?
저도 서해 주꾸미는 많이 가보진 않았지만 작년 같은 경우는 제가 군산에 배를 끌고 쭈꾸미를 하러 갔었는데 사실 마리수는 많이 나와요. 서해가 마리수는 많이 나오는데 사이즈 면에서 만족을 못했었거든요, 사실은. 근데 동해 같은 경우는 마리수는 서해만큼 되지는 않지만 사이즈 면에서는 그래도 월등하죠.
아니, 서해는 가면 뭐 100마리, 50마리 보통 이래.
네, 그렇죠. 지금 동해안도 날만 좋고 조금만 맞으면 100마리는 가능합니다.
진짜 큰 사이즈는 어느 정도 나오는데 제일 큰 사이즈가?
진짜 남들이 보면은 돌문어인 줄 아는 사이즈가 나와요.
아, 물 같은 사이즈.
네, 네,
진짜. 와, <laughs> 나도 도전 한번 해봐야 됐네.
네, 씨알이 생각보다 커요.
<laughs> 이야,
그리고 이제 동해안은 쭈꾸미를 하다 보면 문어도 간혹 이제 올라오다 보니까 네, 일거양득이죠.
아, 문어도 낚인다고? 아, 이야, 재미가 있네 또.
그리고 지금 동해안 포인트 자체가 까자미 포인트랑 쭈꾸미 포인트랑 지금 이게 겹쳐지는 상황이라서 바닥이 거의 사질 때예요, 모래.
아, 이게 바닥이 주꾸미 서식하는 거하고 가자미 서식하고 환경이 비슷한가 봐.
네. 네, 그렇죠. 이제 까자미를 보통 까자미를 잡다 보면 지렁이에 지금 쭈꾸미가 계속 올라오는 상황이거든요. 이제 암초도 있다 보니까 문어도 간혹가다 올라오고 그렇게 됩니다.
야, 기대해보자. 야, 그래 큰 사이즈가 있단 말이지.
히트. 포항 봄 쭈꾸미입니다.
오, 히트. 야, 히트, 히트, 히트. 이제 확실하다, 이거는. 확실하게 물었다, 이거. 딱 무게감이 느껴지거든. 아, 이번에는 사이즈가 조금 괜찮은 사이즈 같아. 문어 같은 사이즈 나오면 또 큰일 난다. 야, 재밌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오, 사이즈 괜찮다. 아, 이 정도 사이즈라도 괜찮다. 오우, 꽤 괜찮다. 아, 포항 주꾸미. 모르겠어요. 올라와봐야 합니다, 이거. 느낌이.
오, 히트.
<laughs> 문어 쫑쫑, 총총. 야, 아, 한입 사이즈입니다, 이거. <laughs> 한 입. 히트. 잘 낚는다 말이다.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조심히 오세요. 요놈, 포항 주꾸미. 잘 올라옵니다, 그래도. 왔습니다. 주꾸미. 아, 여기 빠르네. 자, 빨리 할게요.
어우, 으씨. 나쁘진 않아요. 이 정도면.
히트. 야, 바꾼 게 성공했다. 어이구, 사이즈 좀 괜찮은 것 같는데. 힘새가 장난 아닌데. 힘새가 장난 아닙니다. 문어 같은 주꾸미. 오, 그래.
오우, 오우, 크다.
사이즈 괜찮다니까. 자, 예. 자, 채비를 바꾸고 이렇게 좀 준수한 사이즈가 한 마리 낚여 있습니다. 아, 이 채비의 영향도 상당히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주꾸미가. 금방 바꿨는데 금방 바로 올라오네. 포항 주꾸미입니다. 준수한 사이즈입니다. 사이즈 괜찮지? 아, 이게 지금 내 밑에 집어가 돼 있다. 내가 부지런히 땡기니까 집어가 돼 있다, 지금. 이거 뭐, 바로 살짝 땡기니까 바로 온다. 이 선수는 원래 뒤에 이거 잘 뛴다고, 선수는. <laughs> 확실히 인정해라. 선수의 실력을 보여줄게. <laughs> 지금 바로 낚아야 그게 바로 선수다, 그자?
네.
<laughs> 안 그러면 운이다. 바로 딱 올라와야 딱 이게 얘기가 되는데. 아이고, 깨끗해. 진짜 깨끗하네.
발이 4개 높다. 배고파가 뜯어먹나? 활성도가 오늘은 안 좋다 보니까 지금 자꾸 포인트를 조금씩 조금씩 이동을 하고 있는데, 평균적으로 오시면은 처음에는 이제 스피닝 장비로 캐스팅을 하셔가지고 그렇게 주꾸미를 끌어온다고 보시면 되죠. 배 밑으로 끌어오시면 이제 집어가 어느 정도 되면 이제 베이트 장비로 그렇게 바로 버티컬로 내려서 하시면 돼요. 장비는 사실 주꾸미 전용 로드도 있고 그렇게 있지만은 굳이 제 생각에는 포항에서는 너무 작은 주꾸미가 아니다 보니까 그냥 일반적인 베이트 장비나 스피닝 장비 아니면 팁런 장비, 네, 그걸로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애자에 이제 작은 수태나, 예, 왕눈이 요것만 준비하셔도 충분합니다. 뽕돌 같은 경우는 6호에서 18호까지, 애자도 그 정도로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헤헤. 애기다, 애기, 애기.
애기라도 좋다.
애기.
저 배도 한 자리에서 계속 하는 거 보니까 꾸준히 낚이는 것 같다. 히트! 왔다 갔다 바쁘다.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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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어이, 크다. 그래도 꽤.
오.
이 정도 같으면 뭐. 이 정도 같으면 뭐. 이 정도 사이즈도 큰 사이즈다, 이게. 아, 요놈 요걸 좋아하네. 요 딱 걸리가 있네. 이제 이게 주꾸미는 지금 하고 나면 다음에는 또 뭐 어떤, 뭐가 또 낚시가 잘 되겠지.
지금 현재는 이제 아무래도 동해안이면 참가자미, 노란가자미랑 도다리, 그리고 네, 그리고 이제 뭐 고등어, 아지, 농어, 뭐 그리고 이제 플랫, 성대, 양태, 광어.
아, 가자미는.
앞으로 이제는 잡을 게 무궁무진하죠, 이제.
<clears throat> 가자미는 그렇게 사이즈는 그렇게 크진 않아잖아.
네. 아닙니다. 가자미도 큰 거는 30이 넘고 합니다. 돌도다리부터 해가지고.
야, 가자미도 한번 도전해보고 싶네.
네. 바다 날씨만 받쳐주면 지금 잡을 어종은 많은데 이제 음력 3월달 접어든 터라 아직 바다가 안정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야, 그래도 오늘 조금 재밌다.
<laughs>
자, 마지막 히트입니다. 요거로서 오늘 마치겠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뭐 계속 해봐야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조항이 안 좋은 가운데도 이렇게 기다리면 올라옵니다. 그래서 더 이상 낚는 거는 의미가 없는 것 같고, 오후에도 바람도 있다. 지금 바람이 살살 일고 하니까, 예,
네, 그렇네요. 이제 바람이 점점 세지다 보니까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아서 오늘은 여기까지 철수하시죠.
네.
다음 기회에 또 좋은 거 잡으러 갑시다.
온 일행들이 두 분 있잖아.
네네.
저기 조항이 있는지 한번 물어보러 가자, 저.
네, 알겠습니다.
진짜 물어보, 진짜 물어보다. 일행들 뭐 가재미 많이 잡았는지. 많이 낚았어요? 뭐 낚았습니까?
아까 또 내가 보니까 가재미도 낚는 것 같던데.
가자미는 그나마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아, 쭈꾸미는요?
주꾸미는
역시 오늘 쭈꾸미 조항이 안 좋긴 안 좋구나. <laughs> 우리도 마찬가지인데. 아이고, 고생 많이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뭐 오늘 조항이 어떻습니까?
아, 오늘 물이 탁해놓으니까 며칠 전이랑 차이가 많이 나네요.
예. 아, 그럼 주꾸미 어느 정도 낚았어요?
한 20마리 정도? 예.
아, 그래도 뭐 많이 낚으셨네.
사이즈는 그래도 괜찮으니까. 예.
아, 오늘 조항이 좀 안 좋다, 그죠?
그렇죠.
아,
한 3일 전이랑 비교해서 한 반토막이 좀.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같이 나오고 저도 보니까 저쪽 쪽에도 별로 조항이 안 좋네.
예.
하여튼 고생했습니다. 다음에 또 한번 뵙겠습니다. 철수 바람 터졌다 가야 된다. 오늘 볼락하러 갈기가 오늘.
예. 저녁에 볼락 한번 가볼까 싶습니다.
이야, 볼락은 저녁에 볼락 잘 낚이는가 봐.
네. 일단 가봐야 안 되겠습니까? <laughs> 될지 안 될지는.
이야, 그러면 강경국민이네. 또 볼락 또 가야 되네.
네.
채비도 또 준비해야 되잖아.
네, 맞습니다.
그럼 나가가 일단 채비 준비하고 밥 먹고.
네.
그거는 몇 시 정도 돼서 나갔긴데.
한 5시 반 정도에 나가면 딱 될 것 같아요. 볼락은 진짜 손맛이 좋죠. 입질감도 그렇고 가차없이 물어주고. 오,
이 정도면 뭐 왕삼이까지는 아닌데 준삼이로 하겠습니다. 오늘 왕삼이 잡도록 노력할게요.
자, 일로 오세요. 샤.
어우, 나쁘지 않아. 야, 크다, 금볼.
금폴
금볼 사이즈 죽인다.
사이즈 좋습니다.